무덤 앞에 한 여인이 서 있습니다. 마리아 막달레나입니다. 그녀는 울고 있습니다. 사랑했던 주님이 돌아가셨고 시신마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눈물로 흐려진 눈, 상실감으로 가득한 마음. 그녀는 그 자리에 그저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그런 그녀의 곁에 한 남자가 다가옵니다. 여인아, 왜 우느냐? 누구를 찾느냐? 마리아는 그가 정원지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당신이 옮겼다면 그분을 어디에 두었는지 말해주세요. 제가 모셔가겠습니다. 그 순간 그 남자는 조용히 말합니다. 마리아야. 그 한마디에 모든 것이 바뀝니다. 그녀는 고개를 들어 그분을 바라보며 외칩니다. 라보니, 스승님. 죽은 줄로만 알았던 예수님이 살아서 자신의 곁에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합니다. 내 앞에 주님이 계시면 난 바로 알아볼 거야. 그런데 복음은 말합니다. 마리아조차 그분을 못 알아봤다고. 왜일까요? 그녀는 절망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은 죽음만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은 그녀의 예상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신앙 안에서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삶이 무너지는 것 같을 때, 주님은 어디 계십니까? 하고 묻습니다. 그리고 눈앞에 계신 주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마리아야. 지금도 그분은 우리를 향해 조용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얘들아, 내가 여기에 있다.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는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나는 지금 내 곁에 계신 예수님을 보고 있는가? 그분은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미처 보지 못한 바로 그 자리에 주님은 함께 계십니다. 부활은 바로 그분을 다시 만나는 여정입니다. 살아계신 주님을 내 삶의 현장에서 다시 만나는 것. 이제는 눈이 아닌 믿음으로 보는 시간입니다. 이제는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시간입니다. 그분은 지금 당신의 이름을 부르고 계십니다. 그리고 기다리십니다. 마리아처럼 우리도 응답하길 바라십니다. 라보니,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주님은 지금도 당신 곁에 계십니다. 당신의 눈은 그분을 보고 있나요?